추석 명절을 앞두고 저의 컴퓨터를 정리하던 가운데 오래전에 썼던 아내에게 쓰는 편지라는 제목이 있어서 글을 읽던 중에 다시 한번 제 마음속에 뜨거움과 소명과 사명감을 느끼면서 이것이 한국교회 미자립교회의 현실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좀 같이 공유하고 싶은 마음으로 한자 한자 읽어 내려갑니다. 많은 매스컴에서 목회자의 그 풍요와 또 교회 세습, 또 비자금 문제, 여러 문제를 놓고 이야기하는데 몇몇 사람들의 몇몇 목회자의 이야기지 한국 교회의 목회자 전부를 일반화하는 것은 어딘가 모순이 있기에 스스로 자립할 수 없는 미자립 교회의 현실에 대해서 제 아내에게 쓴 글을 통하여서 저의 현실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이 아내에게 쓴 편지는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. 그때와 저의 삶은 별 다를 바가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목회 현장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모든 사람들한테 때로는 조롱거리가 되고 때로는 도마 위에 올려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대화거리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아내에게 쓴 편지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것은 바로 이런 교회 목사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. 아니, 이런 목사가 대한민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은 같이 아파하고 슬퍼하는 동행자가 되기 위하여 지금도 목회 현장에서 힘들고 어렵지만은 묵묵히 이 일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원하는 것은 박수와 갈채와 환호도 아닙니다. 그저 묵묵히 있는 현장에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비록 저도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형제 자매이기에 힘듦, 기쁨, 즐거움을 같이 나누는 목회자의 한 사람입니다. 아내에게 쓰는 편지. 당신이 나에게 시집 온 지도 언 이십삼 년이란 세월이 흘렀군요. 같이 생일을 지낸 지 스물세 번이 되었으니 말이요. 강산이 두 번이나 변했으니 참으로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. 당신의 생일상 제대로 한번 차려준 적이 없어 늘 미안한 마음뿐입니다. 늘 시어머니, 시아주버니 생일에 가려 그 흔한 미역국 한번 먹어본 적이 없지요. 언제였던가 큰 마음 먹고 쇠고기 한 근 손에 몰래 쥐어주며 나의 마음을 전했으나 그 또한 생일 지난 그 다음 날이기에 서로의 마음만 상했지요. 옷 한 벌 사주고 싶어도 시어머니의 시샘 많아 보이지 않는 속옷 하나 사주고 당신의 마음을 달래주었지요. 일 년 전에 사준 낡은 속옷 바꾸어 입는 날이 생일이기에 가난한 신학생 있는 돈 없는 돈 모아 당신의 생일을 기다리기도 했었지요. 돌이켜보면 그래도 그때가 좋았다 생각이 되어집니다. 여보, 이제는 시어머니도 걸리지 않고 시아주버니도 걸리지 않으나 이제는 개척교회 목사로서 내 아내 속옷 사주는 것보다, 내 아내 옷 한 벌 사주는 것보다, 내 아내 그 흔한 영양크림 하나 사주는 것보다 가난하고 병들고 배고픈 교인들 챙기기에 아내의 속옷이 보이지 않으니, 아내의 주름진 얼굴이 보이지 않으니 정말로 미안하구려. 얼마 전 낡은 당신의 속옷을 보고 나의 마음이 찡하였습니다. 그나마 늘 아끼던 속옷 빨랫줄에 널었으나 온데간데 없어서 마음 아파하는 당신을 보며 당신보다 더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는가 보구려. 당신의 마음을 위로했을 때 나의 마음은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. 여보, 나는 당신에게 늘 미안하다는 말뿐 다른 할 말이 없었어요. 일 년을 지나도 오 년을 지나도 십 년을 지나도 늘 미안한 마음뿐이었습니다. 건강치 못한 남편과 철없는 자녀들, 병든 시어머니 수발에 지친 당신의 모습을 보며 늘 미안한 마음뿐이었고 그 마음 어떻게 표현할 길 없어 늘 화내고 짜증스러웠던 나의 모습이 이제와 생각하니 늘 후회스러울 뿐입니다. 이십 년을 지난 이제야 나의 미안한 마음을 대신할 수 있는 단어가 나의 가슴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군요. 여보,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이십 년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당신의 자리를 일송정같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켜주어서 정말 고맙습니다. 아이들의 어머니로서, 한 남자의 아내로서, 교회의 사모로서 정말 고맙습니다. 여보, 앞으로 십 년, 삼십 년, 오십 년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날까지 같이 생일을 축하하며 서로의 고마움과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나와 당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여보, 사랑합니다. 주 이천십 년 시월 구일 은숙이를 제일 사랑하는 남편 이필호 드림.
아참, 이 돈 당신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아주 조금 넣었어요. 당신이 쓰고 싶은 대로 써요. 그러나 그 돈은 실상 자기 쓰고 싶은 대로 쓰지 못하고 두었다가 결국 성탄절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온 교인이 식사하는데 식사 비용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다. 제가 아내에게 생일 때 편지를 쓴 내용이었습니다.
여러분, 여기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 꼭 부탁해요.